우리 지역 중소기업 기살리기 프로젝트 으라차차 중소기업, 오늘은 K뷰티 cosmetic 글로벌 이너 뷰티 제품을 선보이고 있는 기업입니다. 주식회사 코즈미코 코리아의 김채은 대표와 함께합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TBN 울산 매거진 청취자 여러분. 울산을 대표하는 K뷰티 전문기업 코즈미코 코리아 김채은 대표입니다. 코즈미코 코리아는 울산에서 시작된 여성기업, 청년기업, 그리고 수출 유공기업이에요. 울산에서 시작된 기업이니 예쁘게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니, 코즈미코 코리아 대표님이라고 해서 저는, 어, 그래도 대표님이니까 어느 정도 나이대가 좀 있으신 분이 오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아이돌을 모셨습니다. 오늘 <laughs> 왠지, 어, 미모의 대표님과 함께 하게 돼서 영광인데요. 코즈미코 코리아. 아, 이름이 이뻐요. 이름 직접 지으신 거예요?
네, 저희 코즈미코라는 뜻이 뭐 스페인어, 이탈리아어, 포르투갈어 모두 다 우주라는 뜻이라서 예, 우주 그리고 한국 이렇게 지었습니다.
아, 네. 아, 하, 우주와 한국, 네, 코즈미코 코리아의 <laughs> 김채은 대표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요즘요, 진짜 K뷰티가 전 세계적으로 인기잖아요. 그래서, 어, K뷰티에 앞장서기 위해서 다양한 제품들을 지금 만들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좀 소개를 좀 해주세요. 어떤 제품들 만들고 계세요?
네, 코즈미코 코리아의 제품들은 대체로 이제 K뷰티를 대표하는 그런 이제 국내 에스테틱이나 미용 전문가들의 샵을 통해서 이제 소비자들한테 전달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미용 전문가의 수준을 맞추기 위해서 제품력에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썼어요.
네.
코즈미코 전 제품이 이제 피부 걱정 성분을 넣지 않고 이렇게 엄선된 제품으로 만들었고요. 그리고 화장품은 딱 그 자리에서 딱 발라봐야지, 아, 좋다 이렇게 느껴야 되는데, 코즈미코 코리아는 딱 한 번 발라봐도 좋은 프리미엄 그런 기초 예, 제품들, 디엔에이 화장품 여섯 종, 그리고 혀에 붙이는 오디에프 필름 타입의 이너뷰티 세타몬드 제품, 예, 글루타치온, 콜라겐, 그리고 김치유래 열처리 유산균이 들어갑니다.
네.
예, 그 두 종류가 나오고요. 림프 순환을 도와주는 아로마 에센셜 오일인 사과유 오일이 나오고요. 그리고 요즘 장안의 화제가 많이 되고 있는 모데블루 detoxifying 샴푸, 예, 전문 뷰티 소비재 제품이 총 열 가지 정도 나옵니다.
네. 기초 화장품부터 이너 뷰티 제품까지. 아, 저 그 혀에 붙이는 거 저도 한번 해봤거든요. 요즘 이거 유행이더라고요. 그리고 또 디톡스 샴푸까지 여러 가지 제품을 어, 선보이고 계십니다.
근데 보니까 그 일반 뭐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에서 만나는 그런 제품은 보통 광고들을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근데 오늘 대표님께서 소개해 주신 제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광고를 통해서 아는 제품이 아니고 미용실에서 사용하거나 보통 뭐 피부 샵에서 사용하는 그런 제품들인 것 같습니다. 이게 헤드스파 관련 디톡스 샴푸가 그렇게 인기가 많다면서요. 어, 이게 저는 다행히 머리숱이 <laughs> 많아서 샴푸에는 그다지 신경을 많이 안 썼는데요. 탈모 고민하시는 분들이나 일부러 자기가 쓰는 샴푸를 꼭 이렇게 갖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일반 샴푸랑 디톡스 샴푸랑 확실히 뭐가 다른지 좀 궁금하더라고요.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네, 저희는 이제 광고를 따로 하지 않고 이 미용 전문가들의 샵에서 입소문이 퍼져가지고 지금 좀 인기가 많아지고 있는데 저희 샴푸가 디톡스 샴푸라고 많이 소개가 되고 있어요.
네. 네.
그 이유가 이제 전문가들이 이 샴푸를 사용하다 보니까 일반 샴푸를 관리했을 때는 이제 나오지 않았던 그런 노폐물이나 이런 어, 육안으로 보이는 그런 뭐 염색 찌꺼기나 이런 잔흔들이 어, 이 샴푸를 썼을 때 나온다고 해서 그렇게 벼- 붙여진 별명 같습니다.
네. 어. 네.
네, 그래서 이 샴푸가 지금 전국적으로 굉장히 인기를 많이 끌고 있어요. 어, 요즘 뇌에 관련된 문제가 이제 전 세계의 공통 관심사인데, 이제 뇌에도 미세먼지가 이제 발견됐다 이런 논문이 발표될 정도로 환경오염이 심각하고 또 위생 관련해서 두피도 한 번씩 딥클렌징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어, 저희 샴푸로 헤드스파를 받고 이 사람마다 다른 노폐물을 이제 눈으로 직접 확인하면서 뭐 경우에 따라선 사람마다 안 나오시는 분들도 있지만 예, 이런 염색 잔여물, 뭐 두피에 쌓인 찌꺼기, 노폐물 그리고 이런 것들을 이제 육안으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네. 어. 네.
그래서 이제 디톡스 샴푸라고 예, 불리면서 굉장히 호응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일단 광고는 하지 않지만 뭐 에스테틱이나 이제 뭐 미용실 이런 데서 전문가들이 쓰는 샴푸다 보니까 이게 품질력에서는 이제 확실히 월등하겠네요. 근데 디톡스 하면 솔직히 다이어트 할 때 굉장히 많이 들었던 용어잖아요. 근데 디톡스 샴푸, 이게 샴푸를 하고 나서 육안으로 바로 보이면 이용하시는 분들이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 어, 이게 <laughs> 내 머리에서 이렇게 때가 많이 나왔어? 이렇게 놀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에스테틱이나 스파에서 이 샴푸를 사용하게 되면은 보통 거기서 쓰는 것들은 좀 가격대가 있지 않나요?
네.
아무래도 그렇죠. 저희가 그냥 온라인에서 뭐 주문해서 쓰는 것보다 훨씬 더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 물론 좋으니까, 뭐 좋으니까 비싸겠지만 그래서 어, 선택 고르기가 쉽진 않으실 것 같습니다. 근데 이번에 보니까 제품 가격을 좀 낮추신 거예요? 아니면 제품 하나를 구입하면 하나를 더 주시는 거예요?
어, 저희는 이제 소비자들이 이제 샵이나 이렇게 취급하시는 그런 원장님들한테 이제 방문하셨을 때 그 가격으로 이제 두, 두 개를 이제 증정해드리고 있어요.
네.
그게 한, 네, 맞습니다.
어, 우리가 너무 좋아하는 원 플러스 원입니다. <laughs> 네네.
하나는 이제, 이제 샵에서 쓰시고 하나는 가정에서 온 가족이 함께 쓰실 수 있도록 어, 그런 것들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음. 네.
이 평소 에스테틱이나 이제 이런 스파에서 아로마 샴푸를 구매하면 굉장히 가격 때문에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이제 부담 없이 쓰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게 본사가 울산에 있죠? 어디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제 남구 이제 보람병원 앞에 있습니다.
삼산 쪽에 가깝네요.
네. 네, 삼산에 있습니다. 네.
네. 한번 방문해서 어, 어떤 제품들을 취급하고 계시는지 어, 눈으로 좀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K뷰티 제품들 진짜 많잖아요. 근데 다양한 제품들 중에서 진짜 우리 제품은 이건 정말 특별하다. 이거 너무 좋아서 꼭 얘기를 해주고 싶다 하는 부분 있으세요?
네, 저희 회사는 이제 이 년 정도 된 회사인데 제품력으로 승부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어떤 거든 직접 사용해 보시면, 어, 실망스럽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도 딱 한 가지를 추천해 드리면 요즘 전국적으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저희 모뎁 샴푸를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네.
예, 전 세계 뷰티 시장 트렌드가 이제 두피 관리인데 전 세계 어디에도 눈으로 잔여물, 노폐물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헤드스파가 없어가지고 지금 외국에서도 울산으로 배우러 오십니다.
음. 아, 네.
예.
아, 요즘 뭐 워낙 관심들 많으시죠? 뭐 남녀 할 것 없이 네, 관심들 많으신데 샴푸를 추천해 주셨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어떤 기업을 만들고 싶으신지 앞으로 바람이나 계획 있으면 좀 전해 주세요.
네, 저희 개인적인 바람은 이제 조금 젊은 청년들이 고향에서 많은 일터를 찾고 사회에도 조금이라도 좋은 영향력을 행사하면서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울산이 고향이라서 다른 곳에서 이제 창업하지 않고 울산에서 터를 잡았는데요. 실제로 외국에서는 이제 뷰티샵 이런 것들 차리는 것들이 여성들의 이제 선망하는 직업입니다.
아, 네네.
네, 그 이유가 이제 뷰티업은 남을 아름답게 해줘서 행복해주는, 행복하게 해주는 그런 직업이기도 하지만, 어, 그 여성이 이제 그 뷰티업을 통해서 한 가정을 먹여 살리는 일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남을 아름답게 해주고, 그리고 우리 가족의, 우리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는 그런 뷰티업을 저는 하게 돼서 개인적으로 너무 어, 이게 좋고 그리고 어, 제 고향에서 이런 시작을 하게 돼서 저는 이 회사가 앞으로도 그렇게 많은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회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네. 아니, 뭐, 울산을 대표하는 K뷰티 회사로 아니면 전 세계를 대표하는, 네, 우리나라 대표 K뷰티를 확실히 알릴 수 있는 그런 회사로 앞으로 더, 더 커 나가시길, 발돋움을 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코즈미코 코리아 김채은 대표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이 시각 교통정보 알아보고 갈게요. 고영석 캐스터.